뒤로 최대한 붙어요. 네. 자, 오른쪽부터. 네. 어, 깔끔해.
인사를 할 때 그렇게 해.
자, 스크린 볼게요. 네. 인터뷰 하시면 돼요.
인사할 때 가족들입니다.
네. 단체 인사.
네. 둘, 셋.
안녕하세요. 우쭈쭈 애플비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우선 본인 소개해 주신 다음에요.
네.
졸업한 소감하고요. 예, 졸업하면서 또 성인이 되시니까 가장 하고 싶은 거, 예, 두 개 말씀해 주세요.
네. 아, 네. 네, 저는 애플비의 하은이라고 하고요. 올해 이천십팔 년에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에서 졸업을 하게 되었는데, 어, 성인이 되고 나서는 저희가 제일 하고 싶은 건 운전면허를 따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운전면허를 이번에 기회가 된다면 따보고 싶습니다.
졸업 소감.
네, 졸업 소감은 솔직히 아직 실감이 나지 않는데 제가 학교를, 어, 연습하느라고 많이 못 왔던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좀 지금 설레고 좀 뿌듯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다 나가서
네, 아니, 빈 하늘이라고.